구글 계정 및 모든 데이터가 삭제되었습니다. 옵션 더보기. 계정이 비활성화되거나 계정을 삭제할 때 데이터를 어떻게 할지 선택하는 등 데이터를 관리하기 위한 기타 옵션입니다. 다른 내용을 찾고 있나요? 개인 구글 계정 삭제, 전체 계정 및 데이터 삭제. 다른 내용을 찾고 있나요? 구글 계정 삭제. 중요한 내용이므로 주의 깊게 읽어주세요. 다양한 구글 서비스에 액세스할 수 있는 구글 계정을 삭제하려고 합니다. 더 이상 구글 서비스를 이용할 수 없으며 계정과 데이터가 삭제됩니다. 더 이상 액세스하지 못하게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 이메일 주소를 은행 계정의 복구 이메일로 사용 중이라면 은행 비밀번호를 재설정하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계속할 경우 이 이메일 주소를 사용하는 모든 구글 외 서비스에서 이메일 주소를 업데이트해야 합니다. 계정을 삭제하기 전에 데이터를 다운로드할 수 있습니다. 다음 콘텐츠가 모두 삭제됩니다. 참고, 삭제에 영향을 받는 구글 서비스 중 일부가 아래 목록에 포함되어 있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예, 구글에서 더 이상 지원하지 않는 서비스. 이러한 서비스의 데이터도 함께 삭제됩니다. 구글 결제 센터. 조직의 서비스 계정 한 개가 작동 중지될 수 있습니다. 결제 관리자이므로 구글 계정을 삭제하면 일부 서비스의 작동이 중지됩니다. 조직에 여전히 이러한 서비스를 사용하기 원하는 다른 사용자가 있는지 확인하세요. 내 비즈니스 서비스. 구글 애드센스. 애드센스. 진행하기 전에 애드센스 계정을 해지하세요. 삭제하려는 계정이 애드센스 계정에 액세스할 수 있는 마지막 구글 계정이고 수입이 취소 기준치를 초과하면 향후 애드센스 계정을 확인하거나 관리할 수 없게 됩니다. 애드센스 계정을 직접 해지하지 않고 수입이 취소 기준치 미만이면 스물네 시간 이내에 구글에서 애드센스 계정을 해지합니다. 지메일. 대화 백팔십삼 개가 삭제됨. 최근 설정을 확인해주세요. 어제 오후 네 시 십구 분. 유튜브. 구매한 동영상 한 개에 더 이상 액세스할 수 없게 됩니다.
구독자 열네 명을 보유한 내 채널이 삭제됩니다. 캘린더. 캘린더 한 개가 삭제됨. 지난 이십팔 일 동안 이벤트 없음. 크롬 동기화. 동기화된 북마크 세 개가 삭제됨. 연락처. 연락처 백오십오 개가 삭제됨. 구글 플레이 앱 및 디지털 콘텐츠. 앱, in-app 상품, 도서, 영화, 티비 프로그램, 음악을 포함한 구글 플레이 구매 상품에 더 이상 액세스할 수 없게 됩니다. 설치된 앱 백이십구 개. 최근 설치 앱, 구글 플레이 에이알 서비스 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삼 일. 미결 거래가 있는 경우 이로 인해 발생한 청구 금액에 대한 책임은 귀하에게 있습니다. 예, 본인은 모든 미결 금융 거래로 인해 발생하는 청구 금액에 대해 전적으로 책임이 있음을 인지하며 특정한 상황에서는 수익금을 지급받을 수 없다는 사실을 이해합니다. 이. 이 구글 계정과 모든 데이터를 완전히 삭제하고자 합니다. 계정 삭제. 취소. 구글 계정 및 모든 데이터가 삭제되었습니다. 실수로 구글 계정을 삭제한 경우라면 삭제 후 잠시 동안은 계정 복구가 가능합니다. 계정 지원으로 이동. 계정 소유자 본인 확인을 위해 다음 단계를 따르세요.